심플팸은 다릅니다 <laughs> 어고고 아니야, 네저 배필합니다. 근데 배틀필드 10월 말에 출시했어요. 오래된 게임은 아닌데? <laughs> 얼마 됐지? 야두달좀 넘었네. 와우. 뭐야 비거점은? 지금 F F목허... 먹고 어... 아 랜드시 이에 랜드시 이거 살수 있을까? A백도 왔어요. 한 <laughs> 명인데? <놀람> right <놀람> 아 뭐야. 잘못 봤나? 탑에 한명 있는데 이거. 한명더있어요한명더 있는데요. 어디 있지? We have taken objective d o f f Capture that damn objective. 앞에 바로 랜드쉽이 있어요. 아, 이또 왔다. Don't let him take that objective. 지키는 건가? 아, 지켰네요. 시로 갈게요. 어디를 때리는 거지? 完了，过。 감사합니다. 아, 와 어, 순식간에 오냐? 방심하다가. We are losing objective Charlie. 방심했다. 탈리 엄청 많이 왔다. 와우. 지금 방금. 두 명. 와 이거 저장해야지. 저렇게 근접에서 두명 엮어서 죽인 건 아. 아 신나가 신났는데 죽었어. 어 렉스님 어서 오세요. 반갑습니다. 라이브는 처음이시군요. 환영합니다. 감사합니다. 매일매일 방송하고 있어요. 아무래도, 라이브보다, 유튜브 보는 게 아무래도, 편한 시간에 볼수 있으니까, 편한 거는 많은 것 같아요. 원하는 시간대에 볼수 있으니까. 그래도 와주셔서 감사합니다. 라이브 방송에 채팅까지 해주시고 채팅 해주시는 분들 너무 좋아요. 어, 왜안 맞니? 거참. 어, 이게 무슨 뭐 설치해놓은 거 아닌가 이거? 안 해놨네. 탱크가 있는 건데 이게 뭐야? <laughs> 김재신님 팔로 감사합니다. SK님 생방인가요? 네네네. 생방입니다. <laughs> 아 너무 많다. 너무 많아, 너무 많아 어쨌든 부... 초반인데 100... 40점 가까이 F에서 2로 많이 내려요, 어 잘안 보여. 이요 네. 네이비님 제가 유튜브 보고 사랑에 빠져왔어. 아우, 아유 감사합니다. 여성분이신가요? 여성분이신데 지금 괜히 그냥 브로맨스라고 하시는 거죠? 좀 열로 한 명, 아유. 아, 아 파우스트님이었어. 한명 지나가는 거 봤는데 랜드집 제거, 라이트 제거, 헤비 제거 와우 명윤아님 나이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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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명윤아님 있으니까 아주 탱크가 살아남질 않아서 좋네요 솔직히 스나이퍼 하면서 진짜 껄끄러운게 탱크랑 비행기. 우 어우우우. 어, 쟤다쏠것 같은데. 어, oh, 한방쐈어 어, oh, 나쐈어 아, 저 사이로 맞출 수 있는데 못 맞췄다. 하지만 난 이미 다 올라왔다. 반샷 엎드렸고, 뭐야? 얘는 못 맞췄고, 아, 일단 숨자 너무 많다. 바로 앞에 한명 있는데 죽였고, 나 어디 올라가냐? 아,

아, 그러면 안 되는데. 그러면 안 되는데. 아이고야, 아파라. 저희는 죽었나? We oh. have oh, lost just... objective oh, Edward. Enemy airship spotted. 지금 2에 탱크가 있으니까 지금 시로 가야돼, 시로 캬, 영화 찍네 아까비 편집하면 스피드보고 자꾸 <laughs> 역캐리 갑니다 안됩니다 대피원 같이 시작하면 전 그저 어이없는 웃음을 주시면 감탄할게요 아유, 감사합니다 한자! 야만님 죽었나? 죽었구나 감사합니다 <laughs> 마무리를 못해 한 명이 왔어요 w h a 에요 Objective c h a r i 저쪽에 한명 있었는데. 죽었나? 아 어, 터졌네 저거. 잠깐 보험 좀 들고 가자. 보험 좀 들고. 보험 좀 들고 갈게요. Hit that objective. 아 D는 뭐니까? F부터 가자. F 지금 빈집 같은데. SK님, 구독 안 하셔도 됩니다. 팔로우만 해주시면 돼요. 유튜브, 아, 트위치 구독은 유료예요, 유료. 유료는 안 하셔도 됩니다. 강요가 아니에요. 미네님, 안녕하세요. 심플링 개베어 98 쓰시는 거 항상 신기하네요. 전한 발도 못 맞추는데. 아, 근데 개비어 개베어 98, 썬, 쥐이 감사합니다. 개베어 98도 쓰다 보면은 익숙해집니다. 와우 아오 다이너마이트 아 일단은 숨을 곳이 필요해 지금 여기 위험해 애들 좀 많이 왔어 한명 죽였고 파우스님아 보험이 없어 보험이 아 보험이 없어 아 트리바이어 씨에다 썼어 아 트리바이어 있었으면 이거는 역전각인데 진짜 아, 형님으로 모시고 종종 방송 보러 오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이스케이님 팔로우는 핸드폰이시면은 터치하시고 하트 누르시면 되구요 저거 뭐야 컴퓨터시면은 저거 할로라는 우 글자 누르시면 돼요. 하트 거기다 하트인가? 하트 모양 누르시면 돼요. 하트 모양. 저한테 하트를 쏘시면 됩니다. 할로는 <목소리도> 공짜입니다, 여러분. 네, 개베어가 탄속이 가장 빨라요. 아, 움직이지? <laughs> s k n 의 팔로우 감사합니다. 고마워요. 발려, 아, 시청자요? 시청자 언젠가는 망하지겠죠. 아, 나 거점 먹어야 되는데, 너 때문에 나잖아. 세이프! 오케이. 저 거점을 먹어야 500점이 들어오거든요. 마지막에 먹어야. 끝까지 먹어야. 간신히 세이프했어. 종능선에 없는 것 같고, 아야 어디냐 또? 어디서 만난지 모르겠는데. 일단 피채우자 엄태원님 안녕하세요. 스코프 하는 게 일반 소총으로 플레이하는 것보다 쉬울까요? 아 스코프가 아무래도 저격이 좀 어려우시면은 스코프가 편해요. 저배율로 하세요, 저배율, 고배율 말고. 고배율은 힘들 아주 어요고배어은저격어익숙베않은 저격에 익숙치 않다면 어요아베고른 오베어른. 오어 저는 지금 스나이퍼 중에서는 가장 짧은 5배율 쓰고 있거든요. 이쪽에 있는 것 같은데 지금. 와, 이거 못 맞췄어. 아야, 이 저기도 또 있네. 파우스트 팀한테 지금. 매폰을 주는 거야. 복수 성공. 때리지 마. 때리지 마. 어디서 때리는 거야. k 어! i 어! 내 실수. 어, 김진씨님 너무 잘 쓰셔서 맨날 보고 있어요. 아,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오. 매일매일 봐주세다니. 아, 인터넷 튕기셨어요? 아, 까비까비. 저 다리 다시 들어오시면 자리 드릴게요. 아, 저 러시아도 써요. 아까도 썼었는데. 아 미니엠의 배율축소는 n 키요 N키 M키 말고 N키를 누르시면 됩니다 M자 옆에 N자 있잖아요 N자 제가 누를게요 N자를 누르면 이렇게 배율이 바뀌어요 3단계로 3단계로 바뀝니다 아, 네, 저 하얀 게 러시아에요. 제 러시아 스킨이 하얀 거예요. 아, 개구리 킹님 드릴게요, 자리. 아, 반샷 머리 맞춘 거 같은데? 관샷. 비에 깨만 와 엄청 많은데. 오로. 아. 아, right 지금 왼쪽에도 뭔가 있는 것 같긴 한데 지금. 왼쪽에서 무슨 소리가 아 여기 있다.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저 가볼게요 네소가하셨어요 명윤아님 분대 아, 같은편으로 오시면 분대 오세요 스타하려다 영상보면서 다시 배필하러 갑니다 와아 <laughs> 명윤아님 아 네네 들어가세요 어, oh. 아 맞다. CJ님 군대 들어오세요. CJ님, CJ님 아까부터 계셨지. This is wearing l i 립밤. 립 립밤 립밤. 모니터 몇 인치? 저 24인치고 포브 값은 기본이에요. 우와, 1, 2, 3, 4. 더 심플, 더 심플, 더 심플, 더 심플. 와우. 와우 나이스 그리고 게다가 마피소아님, 데빌뮤즈님 1등부터 6등까지 다 먹었다